댐맨? 와사비 댐맨입니다. 오늘은 오늘 홍대에서 댄서들한테는 되게 많이 알려져 있는 곳이죠. 인투더딥. 거기서 오늘 all 장르 배틀. 내일이 어린이날 오월 오일이에요. 근데 오월 사일 바로 전날, 내일 어차피 쉬는 날이니까 오늘 한번 파티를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인투더딥에서 아마 행사를 여는 것 같아요. 비보이, locking, popping, 힙합, 하우스, 뭐 그냥 다 춤. 춤 요즘에 되게 좋아하죠? 많이 보죠? 스파? 스걸파? 뭐 showdown? 아무튼 뭐 사람들이 많이 보는 그런 요즘에 거기서 진짜 under, 언더그라운드 그런 대회, 오늘 그런 잼, 그 인투 더, 인투더딥에서 되게 유명한 사람들을, 되게 지금 잘 나가는 사람들, 되게 핫한 사람들을 다 초대를 해가지고 오늘 배틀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그 현장 분위기를 여기 제 채널 댐맨 채널에다 담아보겠습니다. Peace! 여러분, 일단은 지금 사람들이 많이 오고 있는 중인가 봐요. 아직 어 저희가 너무 일찍 와가지고 아직 사람이 없는데 좀 이따가 더 많이 오면은 그때 내려가가지고 한번 제대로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댐맨.
씨, 존나 프로페셔널.
맨. 저는 일단은 오늘이 너무 좋은 날이에요. 왜냐하면은 내일은 오월 오일 어린이날이에요. 그러면은 나는 그 어린이보다 더 일찍 높은 기분을 느낄 거야. 오월 사일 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
<laughs> 피지 형은 고릴라코에 지금 속해 있고요. 되게 엄청 멋있는 형님이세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형님 엄청 동경하고, 풋워크로 따지면은 그냥 짱이고, 체어는 이 형의 체어는 그냥 끝이에요. 한국의 끝판왕.
아니야, 아니야. <laughs> 끝판왕 아니야.
<laughs> 네.
새로운 끝판왕들 많이 생겨서.
아, 새로운 끝판왕보다 그 originality가 훨씬 더 강한 형님이세요.
고맙습니다. 열심히, 열심히 하겠습니다.
비보이 피지. <laughs> 비보이 스캠프 지구의 마음이 어떤가요? 떨리나요? 아니면 긴장이 되나요? 아니면 재밌을 것 같나요?
재밌을 것 같은데? 어, 여기 뭐냐 댄서들 뭐 크럼프, 뭐 팝핀 뭐 이런 사람들이랑 처음 같이 battle하는 거라서 재밌을 것 같아.
어떤가요? 오늘 죽여버릴 건가요?
죽여버리진 않고 살살 달래줘야지.
네. 달래준다고?
춤으로.
와.
네.
오늘 취할 건가요?
취해야지. 내 어린이날.
와. 예.
저의 서리시크 챔버스 저의 투터 청년 만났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뭐야, 왜 고프로야?
제 유튜브입니다, 형님.
씨발!
오늘 어떨 것 같나요, 형님?
오늘?
네.
그냥 재미없을 것 같은데.
네.
<laughs> 아, 이런 멋있게요.
형님 오늘 나오시잖아요, 오늘.
아, 오늘 가슴이 벅차네요.
아, 아 재밌겠다.
심장이 두근두근.
어, 김인.
마스크를 껴야 돼, 실내에서는. 음악이 흘러나오고 있어요. 여러분, 행사장은 이렇게 생겼어요. 여러분, 제 친한 동생 차일드예요. 댐맨. 비보이 차일드. 댐맨. 오늘 행사 어떤가요? 잘 모르겠어요. 비보이 네오락시티. 아! 아! <laughs> 여러분들, 이분은 되게 짱이에요. 두락형. 그냥 약간 어, 점점 사람이 많아지고 있어. 오늘 여기서 역, 맡은 역할이 뭔가요?
저는 오팔입니다.
댐맨. 여러분, 잠시 후에는 이제 배틀을 곧 시작할 것 같아요. 여러분, 지금 이제 시작합니다. 예.
Poppin.
와우.
저게 배틀에서 지게 됐는데 기분이 어떤가요?
아씨, 못, 못 즐겼어, 씨.
야호! 약간 긴장한 거에 약간 다 보이는 것 같았는데 아까 top rock을 똑같은 걸 여러 번 밟더라고요. 원래 scamp는 안 그러는데 생각대로 잘 안 풀린 것 같죠?
아, 아 근데
그게 인생이에요.
나 나오고 있는 거야?
네, 나오고 있습니다. 찬열이 형 오늘 어, 오늘 어떤가요?
어, 음, 댐맨의 정신적인 지주로서 함께 할 수 있어서 영광입니다. 열심히 해, 이놈아.
댐, 댐맨.